안녕하세요. 광고 모델과 유튜버로 활동 중인 레드망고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스타트업 브랜드 인텔렉투스의 int2라는 체험을 해볼 건데요. 피부 보정 소프트웨어 솔루션인데 정말 기대가 돼요. 제가 지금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같이 한번 만나보실까요? 주식회사 인텔렉투스는 서울 광화문, 중국 심천에 위치한 글로벌 스타트업입니다. 창업 이후 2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SI 사업을 통한 독자적인 원천 기술력 및 핵심 인력을 확보하였고, 그동안 쌓았던 노하우를 모아 초고속 실시간 피부 보정 소프트웨어 솔루션 int2라는 인텔렉투스 자체 아이템으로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고자 합니다. 초고속 실시간 피부 보정 소프트웨어 솔루션 int2를 통해 피부 톤업 기능을 켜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피부 보정을 켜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피부 보정 기능과 피부 톤업 기능을 둘 다 켜보겠습니다. 피부 보정을 한 상태에서 버튼을 활용하여 3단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네, 인투 체험을 해보니 솔루션 하나로 얼굴 보정이 돼서 너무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캠이 보정이 잘 안 돼서 안 쓰는 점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int2를 통해서 잡티가 없이 뽀얀 피부를 만들어주니까 예뻐 보여서 너무너무 좋아요. 캠을 활용하여 자신의 이미지를 돋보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텔렉투스입니다. 저희는 현재 스트리머를 위한 다양한 솔루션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실제 카메라를 이용하시는 여러 많은 스트리머 분들에게 사용될 수 있는 skin smoother 기술을 제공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실제 카메라가 없더라도 버추얼 아바타를 이용해서 방송을 하시는 버추얼 버튜버 분들을 위해서 버튜버 관련 솔루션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그런 버튜버 분들이 실제 3D 공간 안에서 뭐 팔이나 다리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3D 공간 안에서 뛰어놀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3D 방송룸까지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그 다양한 딥러닝 기술들, AI 기술을 이용해서 이런 부분들을 가능하게 하고 있고요. 다양한 기술들을 계속 연구 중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1인미디어 대전 민간투자 부분에서 과기부 장관상을 받은 인텔렉투스의 int2라는 체험을 해보았는데요.
굉장히 지금 시대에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지 않을까 싶어요. 라이브 커머스, 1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인텔렉투스의 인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네, 레드망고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